자, 31번. 행렬 A에 대해서 선형 변환이 다음과 같이 정의가 되어져 있고 0벡터가 아닌 열벡터 V가 있는데 이 V는 이 t라고 하는 함수 입장에서 보면 공역에 속해 있는 원소야. 이 공역에 속해 있는 원소가 뭐라고 나와 있냐면 모든 열벡터 U에 대해서, 근데 이 U는 정의역에 속해 있는 한 원소고 이 정의역에 속해 있는 한 원소 U에 대해서 지금 다음과 같은 관계식을 만족을 한대. 근데 U가 정의역에 속해 있는 원소였는데 그 원소를 t라고 하는 함수에 대입을 한 거니까 요 tu라고 하는 것 자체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는 거냐면 치역의 원소다라고 대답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치역의 원소랑 지금 이 V 공역에 속해 있는 원소를 내적을 걸었을 때 0이다 라고 하는 건 이 V는 정확하게 어디에 속해 있는 원소인 거냐면 치역의 직교 여공간에 속해 있는 원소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나는 지금부터 치역의 직교 여공간을 찾기 시작해야 되는 거지. 근데 치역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행렬 A의 열공간이 만들어내는 게 치역이니까 지금부터 A의 열공간의 직교 여공간, 그 말은 A transpose의 행공간의 직교 여공간을 찾는 것과 같은 말. 근데 행공간의 직교 여공간이라는 단어가 우리 영공간이라는 단어로 대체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전체 행렬의 영공간을 찾자. 그러면 A transpose는 1, 0, 2에다가 0, 1, 마이너스 1이고 1, 2, 0이고 1, 1, 1인 거니까 요놈의 영공간을 찾기 위해서 기본행 연산, 그러면 1, 0, 2, 0, 1, 마이너스 1, 그리고 0, 2, 마이너스 2, 그리고 0, 1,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세 번째, 네 번째 행이 서로 비례관계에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거 다 2, 3, 4행이 다 0으로 이제 죽일 수 있고, 그러면 여기서 내가 찾아야 되는 건 x, y, z 해가지고 0, 0, 0이 나오도록 하는, 여기 지금 0이 안 줄이 두 줄밖에 없으니까 0, 0이 나오도록 하는, 이거 0인 줄은 다 치워버리고, 자, 이런 x, y, z를 찾으면 되는 건데 x 더하기 2z가 0이어야 되고 y 마이너스 z가 0이어야 되는 거니까 x, y, z들의 모임은 z를 그냥 z라고 두면 y는 z인 거고 x는 마이너스 2z인 거지. 그러니까 z로 묶어냈을 때 마이너스 2, 1, 1 하고 나오는 요 벡터가 영공간의 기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가 이 문제에서 얘기하는 v라는 벡터라고 주장을 할 수가 있는 거지. 그러면 지금부터 마이너스 2,1과 x축이 이루는 사이각이라고 했으니까 x축을 나타내는 대표적인 벡터는 1, 0, 0 벡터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요 두 벡터가 이루는 사이각 코사인 세타를 계산하게 되면 크기, 잠깐만, 요거 벡터 크기 뭐지? 4, 1, 1이니까 루트 6. 루트 6분의 1. 루트 6분의 1. 아니, 루트 6분의 1이 아니라 루트 6분의 마이너스 2. 근데 절대값 물어봤으니까 이거 절대값 씌우게 되면 루트 6분의 2가 되는 거라서, 자, 요게 이 문제의 정답이 된다.